고등학교 때 친구였고 20살 때도 친구였고 지금도 친구예요. <laughs> 그 친구들이 있어요. 그 친구들이 있는데 정말 그 친구들 다 음악을 했어서 그 친구들과 함께 곡 작업도 그때 그냥 정말 뜨문뜨문하고 제대로 하진 않았지만은 맨날 같이 음악을 하니까 언제 한번 같이 우리 음악 만들어보자 했었는데 이번 기회로 이번 기회로 정말 좋은 곡이 나왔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친구들 정말 그 친구들 뭔가 장난을 치고 싶은데 지금 생각이 안 나가지고 되게 지금 뭐 어쩔 줄 모르게 해보고 싶은데 그게 안 되네. 제 뒤에 있거든요. <laughs> 그 친구들이 제 뒤에 있습니다. 네. 너무 의미가 있는 곡인 것 같아요. 그 다음 들려드릴 곡이 그리다 보면이라는 곡인데 저도 그랬고 우리 와이데이 분들도 그럴 거라고 감히 생각을 해볼게요. <laughs> 좀 생각을 왠지 그렇지 않을까 하는데 살아가 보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꿈을 꾸고 어떠한 뭐 꿈이 아니더라도 그냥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, 난 이게 뭐가 될 거야, 나 이거 할 거야 라든지 이런 거 다 하잖아요. 살아가다 보면 그렇지 않은 때가 종종 있는데 아직 그거를 이루지 못한 게 아니니까 지금은 그런 것들을 이루어 가고 있는 중인 거니까 우리 모두 계속해서 이제 들려드릴 노래처럼 계속해서 그려나가다 보면 언젠간 우리가 그리는 꿈에 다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우리 같이 계속 그려나가 봅시다. 그리다 보면 함께 하시겠습니다.
꿈을 쫓는 아이 원하는 물감으로 넌 가는 대로 색칠해왔어. 어른이 되면 완벽한 풍경 속에 있을 거라며 미래를 그렸어. 어느새 시간이 흘러 내가 상상해왔던 모양과는 다른 세상에 있어. 이보다 찬란할 줄 알았던 그림은 아쉬울 수 있겠지만 계속 그리고 다시 후회는 없이 그리다 보면 그 언젠가 그려질 거야. 팔레트 위에 희망을 더한 다양한 푸른색을 뒤엉켜보며 어떻게 될지 전혀 모르겠지만 캔버스 위를 채워나갔어. 어느새 시간이 흘러 내가 상상해왔던 모양과는 다른 세상에 있어. 이보다 찬란할 줄 알았던 그림은 아쉬울 수 있겠지만 계속 그리고 다시 후회는 없이 그리다 보면 그 언젠가 지나온 날들이 담겨있던 그림을 눈앞에 두게 된다면 그때 그리웠듯이 보고서 다시 그리다 보면 그 언젠가 내가 그리던 내가 꿈꿨던 간절히 바라던 작품이 완성되어 지금 내 손에 들려있는 이 그림에 미소를 얹어볼 거야. 계속 그리고 다시 후회는 없이 그리다 보면 그 언젠가 지나온 날들이 담겨 있는 그림을 눈앞에 두게 된다면 그때 그리웠듯이 보고서 다시 그리다 보면 그 언젠가 그려질 거야. 그려질 거야. 멈추지 않고 그리다 보면 그 언젠가 그려질 거야.